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. 시편 23편 1절과 2절 말씀. 아멘. 이번 한 주간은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선포하신 첫 번째 주제, 행복에 대해, 그리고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, 전도에 대해 묵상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. 오늘 나에게 부족함이 없다라는 이 문장을 천천히 우리 가슴에 새깁니다. 모든 결핍의 감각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 결핍의 자리에도 주님의 계심을 아는 순간 마음이 고요해지며 그 고요 속에서 행복은 자라는 것이죠. 오늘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에 주님과 함께했던 그 행복했던 순간과 누군가에게 그 행복을 전했던 순간들을 성찰하며 하나님 품으로 나아가겠습니다.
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, 부족함이 없는 이 평안을 오늘 밤 우리 가슴에 새기게 하여 주옵소서. 행복은 조건이 아니라 주님이 계신 자리에서 시작됨을 고백합니다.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시기 때문에 나는 더 이상 불안하지 않습니다. 오늘도 성령님께서 내 삶을 지키셨음을 고백합니다. 오 주님, 이 확신이 전도의 첫 고백이 되게 하여 주셔서 이번 한 주간 행복과 전도를 묵상할 때에 오 주님, 우리의 행복함으로 문제를 넘어서는 그 행복함으로 전도의 문을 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모든 부족함 위에 주님의 충분함으로 덮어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